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영모의 김성욱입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면은 저희 감탄본부가 직영이 지방에 진출했습니다. 바로 충주 지점이에요. 충주 지점. 충주에서도 법원 사거리. 이게 무슨 동이죠, 여기가?
교현동.
교현동. 여기 와보니까 진짜 좋아요. 전 사실 오는 길을 보면서 보니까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와보니까 좋더라고. 여기가 6층 건물인데 저희는 2층을 쓰고 있고 6층에 올라가 보니까 주상복합 아파트도 있고 바로 옆에 법원도 있고 은행 같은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되게 좋은데 지점장으로 이제 부임하신 김지한 지점장님이 선택을 하셨습니다.
은행도 있고.
네, 이 자리를. 그리고 참고로 제가 사무실 얻을 때는 되게 꼼꼼하게 봐요. 근데 여기는 지금 처음 와봤어요. 역시 우리 지점장님이 꼼꼼하시더라. 그래서 우리 지점장님과 충주 지점 이제 오픈 인터뷰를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왜 여기를 선택하셨어요?
여기가 도보로 이동하는 인구보다는 차 이동량이 많은데 저도 주변에 별로 크게 관심을 안 갖고 다니는 성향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건물 얘기를 하면 아, 거기 이랬단 말이에요.
아, 어, 어,
예, 근데 마침 제 VIP 고객님께서 건물주분을 소개해 주신 거예요.
어, 어,
예, 그래서 오자마자 여기다 하고 <laughs> 그냥 바로.
어. 그리고 원래는 그냥 신한금융플러스 감탄 본부로 하려고 그랬어요. 크게. 근데 제가 보니까 여기 노출이 되게 잘 될 것 같아가지고 왠지 그 일반 고객님들이 좀 접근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2층이잖아요. 2층이면 뭐 엘리베이터도 되고 계단도 그냥 올라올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오늘 현장에서 바꿨습니다.
네, 그렇죠.
신한금융플러스랑 감탄본부를 작게 하고 보험금 청구센터라고 넣을 거예요. 소비자님들이 가끔이라도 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여기가 지금 위치가 굉장히 좋네요. 제가 보험샵 오픈하잖아요.
아, 네.
그럼 어떻게 하면 고객님들이 사무실 안으로 오실 수 있을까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 지금 괜찮아요. 그리고 주차장도 또 너무 좋고.
네, 맞아요.
정식 오픈은 이제 사실 7월이잖아요.
네.
예, 7월인데 벌써 우리가 지금 한 3분 recruiting 했나요?
네.
또 얘기 중인 분들이 다수예요.
네, 네, 네.
생각보다 많더라고. 이제 앞으로 오실 분들 포함해서 그분들께 어떻게 우리 지점장님 여기 운영을 하실지 간단하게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이제 어제도 제가 recruiting 상담 소개받은 자리 가서 말씀드렸는데 저는 허황된 꿈을 꾸거나 지키지 못할 약속은 애초에 아예 하질 않아요.
그치.
그냥 제가 앞으로 오실 팀장님들한테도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진짜 재밌게 돈 벌자. 네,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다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냥 나처럼 재밌게 일하자. 그거였고, 본인이 영업력이 있어서 보유 고객이 한 200분 이상 정도 되시는 분들은 기존 고객들 관리만 진짜 열심히 해도 분명히 거기서 리모델링할 거리가 나오고 찾아갈 분들이 생기거든요.
그쵸.
그래서 제가 너무 신규 시장에만 눈을 돌리지 말고 거기를 가게 되면 제가 당연히 발벗고 나서서 도와드릴 거지만 일단은 내 고객들 관리하면서 소개받는 요령도 배우고 리모델링하는 요령도 배우실 마음의 준비만 돼 있으시다면 저는 그냥 재밌게 돈 벌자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은 원래 이제 경숙티 아니 이로 바뀌었지.
네. <laughs>
김지한 지점장이 이제 지점장으로 나가기 전에 대표님이랑 상의를 하나 한 게 있어요. 계획은 지점장님도 모르게 내가 예전에 사실 있었어. 근데 영업 잘하는 사람은 영업하게 놔둬 그러더라고. 굳이 관리자 시키지 말라고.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또 내가 한번 해볼까 또 본인이 그러더라고.
아, 맞아요.
네, 본인이 그런데 내가 오늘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한 달 만에 recruiting 지금 3명 하셨잖아요.
그랬어요. 네. 네.
그분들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저도 광명에 있잖아요.
네.
그러면 거의 저를 보고 오시는 분 솔직히 많아요.
네, 네, 그쵸.
그죠? 그럼 뭐 저 믿고 할게 이런 말을 하는데 지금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네. 오.
김지한 지점장님만 믿고 하겠다. 너무 좋다. 자상하다. 실력은 많이 검증이 또 돼 있어가지고 사실상 개인 브랜드를 지금 보고 오시는데 이게 되게 바람직한 거예요. 물론 이제 조건도 당연히 따져야겠지만 사람을 볼 줄 알고 그 사람을 보고 오면 우리 지점장님의 스타일대로 지점이 꾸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처음에 업적 이런 거보다도 회사라는 게 결국은 이제 좀 코드 맞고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결국에 이렇게 모이더라고요. 그 초반에 문화나 분위기가 어떻게 만들어질까 사실 저도 궁금해요. 근데 이미 같이 한 2년 넘게 거의 3년을 이제 같이 하다 보니까 스타일이라 이것도 알기 때문에 믿어 의심치 않고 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초반 분위기가 광명하고 달라도 돼. 사실은 여기만의 분위기가 또 딱 만들어지면 참 좋겠어요.
네.
자, 하여튼 오늘 간단하게 그냥 오픈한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린 거고, 여기 지금 인테리어가 지금 이제 끝났는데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건물도 완전히 새 거여가지고 제가 이게 모든 집기도 다 새 걸로 지금 돼 있는데 처음에 이제 오셔가지고 처음 시작하는 시점에서 열정을 가지고 좀 파이팅 있게 좀 같이 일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왼쪽 위에다가 김지한 우리 지점장님 전화번호 넣어드릴 테니까 전화하시고 또 가까울 테니까 또 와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대화도 많이 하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좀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어요.
네, <laughs> 파이팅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